여러분 그 스트리머 서버 거의 본 적 없죠? <gasps> 이게 다 야생이라는 게 놀라워. 스트리머들은 정말 한가한가 봐. <laughs> 동글동글한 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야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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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제 광주 가는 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전라도 광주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그 광역시라고 하긴 좀 부족하고 경기도 광주 느낌? 어? 아. <laughs> 아 웃겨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하기 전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약속해주세요. 안 그러면 안 갈 거예요. 화 안 내기. 약속. 빨리 약속이라 쳐. 채팅이. 약속. 어 누구지? 어 요새 불개님인데 인사해야 되나? 어떡하지? 말 안 해봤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떡하지? <laughs> 너무 싸가지없게 지나간 거 아닐까? 걱정이네. 다시 가서 인사할까? 다시 가서 인사해보자. 그래 그게 낫겠다. 아니 안 늦었어. 원래? 좀 이상해졌는데? 뭔가 뒤에서 <laughs> 쳐다 그냥 인사를 하려고 했는데 뭔가 뒤에서 좀 어... 어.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인사만 하러 왔어요. 좋은 채광 되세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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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 돼. 이게 이제 강원도인데요. 강원도의 특징은 이제 계속 계속 무언가 업데이트가 된다는, 이 지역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샌즈랑 일리오스인데요. 음, 일단 샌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와 참기 max 레벨인데요. 이게 야생이라는 점. 어, 깜짝이야. 가끔 서버 때문에 끊겨.
샌즈가 강원도 특산품이었어.
<laughs> 딴따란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건 야생에서 한 게 레전드야. 여기서 제일 재밌었던, 이 서버 때문에 그렇고, 여기서 제일 재밌었던 건 중간에 표지판이 하나 세워, 세워져 있는 거예요. 봤더니 조매력님이 여기 음 하나 틀렸다고. 이걸 듣고 음이 딱 하나 삥난 거를 화음 넣는 데다가 하나, 화음 하나 틀렸다고 적어놓고 하셨더라고. 그거 보고 소름 돋아가지고. <laughs> 한 세 개 겹치는 데 있잖아, 이런데. 아, 오늘 마니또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참가를 못해요. 합방 때문에. 너무 아쉬워. 저 하고 싶었는데. 몇은 여긴가? 어, 여긴 뭐야? 여기도 집이 생겼네? 음. 문이 없네? 문이 어디지? 이야, 문을 잘 숨겨두셨네. 아니네. <laughs> 같이? 좋아. 다 보죠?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알바인가? 임모함 일해야죠. <laughs> 왜 안 해 일? 어, 노네? 가서 내가 눈치, 눈치 보기 일해야겠다. 휴식 시간이니까 일해야지. 눈치 보기. 내가 지금 이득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주 불편할 거야. 아주. 내가 혼자 일하니까. 되게 불편해서 지금 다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주 마음이 불편한 상태. 어, 아 진짜? 선곡 좋아? 알았어. 재능 있대. 미쳤다. 어, 돌고래야. 아, 예. 보고 저 이제 오른신 말씀. 아! <laughs> 미로씨는 왜 패? 아! <laughs> 미로씨는 왜 패? <laughs> 아이고 상준아, 널 그리워해. 아. <laughs> 몰래 나도 감자튀김 먹어야겠다. 배가 좀 꺼졌어. 아까 남은 거 먹어야지. 잘하네, 잘해.
음?
친구 하려면 어쩔 수 없지. 내가 이거 해주면 나중에서 우리 서버에 건축해주겠지? 내가 마지막 거 부실 거야. 아, 오늘도 이렇게 친구를 사귀었다. 내 노동력과 바꾸어. 일기나 써야겠다. 오늘은 키기 전에 shader를 깔고 싶어서 옵티파인을 고쳤다. 겨우겨우 했다. 근데 들어오니 엄청 예뻤다. 집들이 더 예뻐 보이고 그랬다. 일기가 쓰고 싶어서 혼자 칼을 들고 바다를 누비며 오징어를 잡았다. 많이 잡았다. 책을 만들었다. 그리고 혼자서 낚시를 하는데 친구가 점심을 먹으러 집에 왔다. 근데 갑자기 춘향이한테 전화가 와서 친구를 어항 구경하라고 하고 헤드셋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아프시다 소리 듣기를 모니터로 해놨던 것이었다. 그래서 춘향이가 막 웃으면서 나나양이라고 하는 게 방에 울려 퍼졌다. 친구는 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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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표정으로 잠깐 날 쳐다보고 다시 어항을 보느라 바빴다. 다행이었지만 심장이 콩콩 뛰었다. 내가 물에 빠져서 춘향이가 놀라서 전화한 거였다. 너무 두려웠다. 무서웠다. 나나양이 현실에 나올 뻔했다. 저런 나나양이 많이 놀랐겠네요. 다음에는 조금 더 조심하도록 해요. <laughs> 누구야 이거. <laughs>